자, 41번. 자, 태양광 발전 설비 접지 공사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1번. 태양광 발전 설비의 접지는 모듈이나 패널을 하나를 제거하더라도 태양광 발전 시스템 전원 회로에서 접속된 접지 도체의 연속성이 영향을 주지 말아야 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2번. 태양전지 어레이의 출력 전압이 400V 자, 미만인 경우에는 자, 3종 접지 공사를 해야 되는데 특별 제3종 접지 공사라고 되어 있죠. 자, 틀린 내용이니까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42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준공 시 400V 미만의 태양전지 및 자, 어레이의 점검 사항으로 접지 저항값이 옳은 것은, 자, 우리가 400V 미만이면 제3종 접지 공사죠. 그러니까 100옴 이하가 맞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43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 준공 시 점검할 부분이 아닌 것은, 자, 1번. 자, 파워 컨디셔너, 즉 인버터 점검, 그 다음에 중계 단자함, 접속함 점검, 그 다음에 태양전지 array 점검이 있고요. 자, 4번이니까 부하 점검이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부하는 자, 시스템에 포함이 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4번. 단결정 실리콘 태양전지에서 가장 많은 전류를 생산하는 자, 파장 대역은 자, 사람이 눈으로 빛을 확인하고 밝음을 느끼는 가시광선 영역일 때가 가장 많은 발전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45번. 자, 가정용 계통 연계형 태양광 발전 설비 장애 및 고장의 경우로 볼 수 없는 것은, 자, 1번. 날씨가 좋고 부하 사용이 많지 않을 때 계량기는 역회전이 없다. 고장이죠. 원래 역회전 해야 되는데. 자, 2번. 날씨가 좋은 날 인버터가 동작하지 않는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장이죠. 자, 3번. 자, 추가 사용, 전기 사용이 없는데도 전기 요금이 평상시보다 많이 부과됐다. 태양광 발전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것도 고장이죠. 자, 3번, 4번. 가정용 전기 수전 설비의 수전 전압이 자, 10V 떨어졌다. 우리가 보통 가정용이 사용되는 전압이 220V죠. 자, 220V이면 자, 한전에서 유지할 전압의 범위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13V죠. 자, 그렇기 때문에 10V 떨어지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죠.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6번. 태양광 모듈 고장 원인이 아닌 것은, 자, 1번 모듈 극성의 오결선. 정상이죠. 자, 그 다음에 2번. 자, 유리 표면의 오염. 자, 이런 것들은 고장이라고 볼 수가 없죠. 오염은 청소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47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 사용된 자, 서지 전압 보호기의 결함을 측정하기 위한 자, 방법으로 적당하지 않는 것은, 자, 서지 전압 보호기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서지 보호 장치죠. SPD. 자, 1번 다기능 측정. 자, 전압 전류 측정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절연저항 측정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3번 과저전압 측정. 자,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자, 4번에 보면 IV 곡선 측정. 자, 우리가 IV 곡선 측정은 모듈의 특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측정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8번. 자, 인버터 제어 특성을 측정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자, 인버터의 입출력 측정, 2번의 과저전압 측정, 자, AC 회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제어 특성 측정하는 방법인데, 자, 4번에 보니까 IV 특성 돼 있죠. 이 IV 곡선이라는 것은 뭐냐면 모듈의 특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자, 하는 측정의 방법이 하나죠. 그러니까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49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계측과 표시의 목적으로 잘못된 것은, 자, 1번 시스템의 운전 상태 감시를 위한 계측 또는 표시 맞는 내용이고요. 자, 2번 사업자가 추가 설비 투자 산출을 위한 계측, 이건 아니죠. 자, 그렇게 틀린 거라고 그랬으니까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50번 분산형 전원 발전 설비 역률은 개통 연계 지점에서 원칙적으로 얼마 이상을 유지해야 하는가? 자, 우리가 개통 연계점에서의 역률은 자, 90% 이상이죠. 뭐 PU로 표현하게 되면 0.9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3번에 답이 있습니다. 자, 51번 태양전지 및 어레이의 점검 내용이 아닌 것은, 자, 프레임 파손 및 변형 맞죠? 자, 2번 유리표면의 오염 및 파손. 자, 그 다음에 3번 보호 계전기의 설정. 자, 이거는 태양전지 및 어레이하고 무관하고요. 자, 이 보호 계전기라는 것은 보통 수변전 설비에 설치되어서 자, 고장을 검출해서 차단기에 자, 차단 명령을 내리는 것을 자, 우리가 보호 계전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태양전지 어레이 점검하고는 무관한 겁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52번. 자, 태양광 발전소 운영 시 일부 스트링의 모듈 출력이 갑작스럽게 떨어질 경우 예측될 수 있는 상황과 거리가 먼 것은, 그러니까 틀린 거라고 보시면 되죠. 자, 1번 일부 모듈의 외부 환경에 의하여 그림자 효과가 발생하였다. 맞죠? 자, 그 다음에 2번 바이패스 다이오드가 자, 환경 변화 요인으로 작동하여 출력 불균일이 발생했다. 이런 경우도 전압이 또 떨어지죠. 자, 3번 외부 충격에 의해 셀 및 모듈의 일부가 파손되어 출력이 감소하였다. 맞죠? 자, 그 다음에 4번 충진 재료 수분 침투에 의해 금속 전구 부식이 발생하여 직렬 저항이 증가했다는데, 자, 우리가 에바라고 하는 것으로 자, 수분 침투를 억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우리가 서서히 발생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모듈 출력이 떨어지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3번 태양광 발전 설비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자, 인버터, 모듈 접속하면 맞는데 BIPV 돼 있죠. 자, 건물 일체형 태양광 발전, 즉 자, photovoltaic integrated photovoltaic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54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모듈 적층판 파괴를 발견하기 위한 점검 및 측정 방법으로 적정하지 않는 것은, 자, 1번 육안검사 맞고요. 다기능 측정. 자, 우리가 IV 커브라든가 이런 거 전압전류 재는 거. 자, 그 다음에 3번 IV 곡선 다 맞는 내용인데 전력망 분석이라는 것은 교류 회로에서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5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모듈 선정 시 변환 효율식은, 자, 단 최대 출력은 Pmax. 자, 모듈 전면적은 AT 제곱미터. 자, 그러면 방사 속도는 자, G 와트 per 제곱미터이다. 그렇게 됐는데, 자, 우리가 보통 효율을 나타낼 때 여기서 말하는 자, 태양광 모듈 선정 시 변환 효율은 자, 우리가 입력이 자, 광에너지죠. 입력. 출력이 전기에너지죠. 자, 그러니까 모듈에 대해서 자, 뭐냐면 자, 면적이니까 거기서는 AT라고 주어졌죠. 곱하기 거기에 방사 속도라고 되어 있는데 방사 조도라고 표현해야 되는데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G로 주어졌죠. G분의 자, 그 다음에 출력, 전기 출력이 Pmax였죠. 자, 이렇게 해서 곱하기 100 하면 퍼센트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1번에 있습니다. 자, 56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 공사 계획을 자, 사전 인가 받아야 하는 설비 용량은 몇 킬로와트인가? 자, 우리가 1만 킬로와트 이상인 경우에는 자, 인가 대상이 되는 거고요. 1만 킬로와트 미만인 경우에는 신고 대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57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모듈 결함을 발견하기 위한 점검 및 측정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자, 1번 육안검사, 2번 다기능 측정, 3번 절연저항 측정 있는데, 자, 그 4번에 보면, 자, 입출력 측정이 있죠. 입출력 측정은 모듈 결함하고, 모듈에서 입력 출력이 없죠. 그러니까, 자, 출력만 있는 거기 때문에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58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 사용되는 스트링 다이오드 결함을 점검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자, 1번 육안검사, 2번 접지 저항 측정. 자, 그런 게 이런 것들은 다 틀린 방법이죠. 그 다음에 3번에 보면, 자, 입출력 측정이 있습니다. 자, 다이오드의 결함이기 때문에 입력 측과 출력 측을 측정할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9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전력 1kW 발전에 필요한, 자, 모듈의 면적은 재질에 따라 다르다. 자, 가장 작은 면적을 차지하는 재질로 옳은 것은, 자, 우리가 태양광 발전 면적을 줄이기 위해서는, 자, 효율이 가장 높은, 자, 태양 전지를 사용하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효율이 가장 높은 거는 단결정 셀이고요. 그 다음에 다결정, 그 다음에 화합물 반도체, 그 다음에 아몰퍼스이기 때문에, 자, 단결정 셀을 사용하는 게 면적을 가장 적게 차지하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60번. 태양광 발전 설비 응급 조치 순서 중 차단과 투입 순서로 옳은 것은, 자, 차단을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접속함 내부 차단기 off, 자, 그 다음에 인버터 off, 자, 그 다음에 한전 차단기 off죠. 자, 그 다음에 투입할 때는 그 반대죠. 자, 한전 차단기 on, 그 다음에 인버터 on, 접속함 내부 차단기 on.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자, 3번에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